자, 오늘은 추세 추종 전략으로만 일조 원을 벌어들인 미국의 투자자 리처드 데니스의 turtle trading 매매 전략을 들고 왔습니다. 이 리처드 데니스는 처음 투자 당시 가족들에게 이천만 원을 빌려 약 이천사백억까지 벌었는데요. 그럼 어떤 전략이냐고요? 여러분들 눈으로 한번 봐보시죠. 보셨다시피 엄청나게 높은 수익률과 정확도를 갖춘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데니스는 자신이 사용하는 추세 추종 전략이 규칙에 따라 체계적으로 훈련되면 누구나 배울 수 있다고 믿었고, 반대로 학창시절 오랜 친구이자 동업자인 에크하르트는 리처드 데니스 정도의 트레이더는 주로 타고난 자질에 의해 결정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데니스는 일 년 동안 천 명이 넘는 인원을 심리 및 성격 테스트만을 거친 후 한 스물세 명의 제자들을 모집했고, 이들은 컴퓨터 프로그래머, 농부 등 다양한 직종에 종사하던 투자와는 아주 거리가 먼 사람들로만 선별했습니다. 그리고 투자자금 삼천만 달러는 데니스가 모두 제공했고, 이 주일 동안 간단한 추세 추종 전략만을 가르쳤습니다. 그 제자들을 Turtles, 즉 거북이들이라고 불렸는데요. 몇 년 만에 초보 트레이더였던 그들은 평균 천팔백칠십사 퍼센트라는 수익률을 올리며 데니스가 제공한 삼천만 달러이던 자산을 오억 달러로 불리면서 전 세계를 아주 놀라게 했습니다. 이 실험은 매우 성공적이었고 자신의 방법이 너무나도 완벽하다는 걸 알게 된 데니스는 The Complete Turtle Trader라는 책을 내며 월가의 전설이 되었죠. 그래서 turtle 매매법을 기반으로 제가 backtesting을 해봤고 일주일 동안 승률은 무려 구십구 퍼센트, 수익률 천팔백구십 퍼센트 나와줬습니다. 여러분들도 Turtles처럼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오늘 영상 아주 중요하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시작 전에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게 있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신 다음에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슐랭 트레이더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거북이, 즉 Turtles 매매법은 이 시스템 코스를 결제해야 알 수 있는 매매법인데요. 여러분들은 결제하지 않아도 이 시스템을 가져가실 수 있게 제가 영상 마지막에 안내해 드릴 테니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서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turtle trading 시스템은 추세 추종 전략을 기반으로 매매를 하는 건데요. 이 전략의 핵심 개념은 시장의 강한 추세를 인식하고 그 추세가 끝나기 전까지 따라가는 겁니다. turtle trading 시스템은 규칙이 명확하고 시장의 강한 추세를 따르는 전략이기 때문에 큰 수익을 얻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또한 리스크 관리가 철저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내 자본 보호와 손실 방지가 잘 설계된 전략입니다. 이 시스템에서는 타겟 라인과 stop loss 라인을 명확하게 짚어주기 때문에 우리는 이 구간에서 진입하더라도 이 타겟 라인에 진입하게 되면 익절을 진행하고 이 stop loss 라인에 진입하게 되면 손절을 할 수 있게끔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전략은 추세가 없을 때 또는 시장이 횡보할 때는 비효율적일 수가 있기 때문에 횡보장에서의 포지션은 진입하지 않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 거북이들은 일 퍼센트의 리스크, 즉 일 퍼센트의 위험 규칙으로 알려진 포지션 sizing 방법을 사용했는데요. 이 규칙은 트레이더가 모든 거래에서 계좌 잔액의 일 퍼센트 이상 위험에 빠뜨려서는 안 된다고 명시를 했습니다. 즉 계좌 잔액이 십만 달러라면 단일 거래에서 천 달러 이상을 위험에 빠뜨려서는 안 된다고 의미하고 있습니다. 차트로 돌아와서 설명드리면 일 퍼센트의 위험 규칙이 정해져 있지만 우리는 명확하게 stop loss와 타겟 구간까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시스템 기능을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매매를 진행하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스템은 친절하게 이렇게 내가 어떤 포지션에 진입했는지도 설명을 해주기 때문에 우리는 이 자리에서 숏 포지션 진입하면 되겠죠. 진입 한번 해보면 당연히 손절 구간을 stop loss 구간으로 잡고 익절 라인을 타겟으로 잡아주면 되겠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바로 타겟 라인까지 도달하면서 바로 수익을 가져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계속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buy 신호를 줬기 때문에 롱 포지션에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하게 손절 라인 stop loss 구간으로 잡아주고 익절 라인은 타겟 구간까지 잡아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타겟 구간까지 도달하면서 바로 수익 구간 도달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죠. 계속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buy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롱 포지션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하게 손절 라인 stop loss 타겟 구간까지 익절 구간 확인해보죠. 이번에도 타겟 구간까지 도달하면서 바로 수익 실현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sell 신호를 줬기 때문에 숏 포지션 들어가겠습니다. 동일하게 손절 라인 stop loss 구간으로 잡고 익절 구간 타겟으로 잡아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타겟 구간에 도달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이번에 좀 긴 횡보장을 이어갔기 때문에 조금 불안한 포지션을 보여줬지만 우리는 명확하게 stop loss를 잡아줬기 때문에 그렇게 큰 손실을 보지는 않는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에게 총 네 번의 매매를 보여드렸는데 이 총 네 번의 매매를 보여드리는 동안 모두 지금 수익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매매를 조금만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sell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숏 포지션 들어가겠습니다. 이번에도 동일하게 stop loss, 손절가를 stop loss 구간까지 잡고 타겟 라인 잡고 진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타겟 구간까지 도달하면서 바로 수익 실현 마감했습니다. 계속해서 포지션 잡아보겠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sell 신호를 줬기 때문에 숏 포지션 들어가겠습니다. 동일하게 손절 라인 stop loss 구간으로 잡고 타겟 라인 잡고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타겟 구간까지 도달하면서 바로 수익 확인하실 수가 있죠. 바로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buy 신호를 줬기 때문에 롱 포지션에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절 구간, 스탑 로스 구간, 익절 구간, 타겟 구간 잡고 진입하겠습니다. 이번에도 타겟 구간까지 도달하면서 바로 수익 실현했습니다. 이어서 두 번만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셀 신호를 줬기 때문에 숏 포지션 들어가겠습니다. 손절 구간, 스탑 로스 구간으로 잡고 익절 구간, 타겟 구간으로 잡고 들어가겠습니다. 확인 한번 해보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타겟 구간까지 도달하면서 수익 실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도 buy 신호를 줬기 때문에 롱 포지션 들어가겠습니다. 손절가 스탑 로스 구간 잡고 익절 구간, 타겟 구간 잡고 진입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타겟 구간 도달하면서 수익 확인할 수 있죠. 이번에도 모든 포지션에 이렇게 수익을 가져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수익 구간은 크지는 않지만 우리는 규칙을 명확하게 지켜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손실 없이 백 퍼센트 수익을 모두 챙겨왔습니다. 우리는 수익보다 중요한 게 손실을 최소화하는 게 첫 번째 목표고, 두 번째가 당연히 수익이기 때문에 지금 보여드린 터틀즈 매매법으로 꾸준히 매매를 하신다면 복리 수익으로 엄청난 수익을 가져올 수 있겠죠. 제가 앞에서도 설명드렸지만 이 거북이 터틀즈 매매법은 시스템 코스를 결제를 해야지만 알 수 있는 매매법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 이 지출을 줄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코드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드를 여기 보이는 파일 에디터에 복사해서 붙여놓기만 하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복사해서 붙여놓으면 이렇게 거북이 터틀즈 매매 전략이라고 나오는데, 입력하시게 되면 이렇게 여러분들도 거북이 터틀즈 매매 전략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퍼스널 지표로 등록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 매매 전략은 여러분들이 검색을 하셔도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 코드를 보내드려야지만 여러분들은 사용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이 코드를 받는 방법 여러분들이 아셔야겠죠. 제가 이 코드를 아무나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지표를 제 커뮤니티에 올려뒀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잠금으로 권한이 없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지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권한을 받으셔야지만 코드를 내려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이 권한을 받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꼭 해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이 구독을 눌러주시는 분들만 잠금을 해제해서 권한을 받으실 수 있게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인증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이 인증하는 방법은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설명드리면 보고 계신 제 영상 있잖아요. 영상의 설명란에 제가 카카오톡 링크를 이렇게 걸어 둘 거예요. 그리고 고정 댓글에도 제가 링크를 걸어 둘 건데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공식 카카오 채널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성함, 그리고 연락처, 통방 번호를 입력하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에 육 번 또는 육 번 지표라고 입력하셔서 전송 눌러주시면 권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육 번이라고 보내주셔야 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독자분들한테만 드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영상 하단에 댓글에 육 번 구독 완료 전화번호 뒤 네 자리 이렇게 남겨주시면 보내주신 카톡과 대조를 해서 구독자인지 확인 후에 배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귀찮게 댓글까지 남겨달라는 이유가 제가 무료로 막 드리니까 기존 업자들이 최소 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까지 받으면서 지표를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해요. 저는 절대 금전적인 요구를 하지 않으니까 이 부분은 꼭 주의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피해를 줄이고자 저희가 이렇게 전화번호랑 댓글을 대조해서 구독자인지 확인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남겨지는 게 좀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 보시면 그냥 육 번 구독 완료, 육 번 구독 완료했습니다, 육 번 지표 이렇게 말씀만 해주셔도 구독자인지 확인을 저희가 직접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공식 카카오 채널로 문의 주신 분들은 돈을 더 많이 벌어 가시라고 강의 자료를 일 주차부터 십 주차까지 준비해뒀는데 보시면 초보자 trading, 지지와 저항, 그리고 추세선, candlestick, 보조지표 이렇게 심화 과정까지 모두 준비해뒀으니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는 데 있어서 공부를 하신다면 더욱 많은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지표 저희 공부방도 운영하고 있는데 구독자분들끼리 정보도 공유하고 이렇게 지표를 받으신 분들끼리 개인 지표도 공유하면서 수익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 정보방 들어오시면은 매매를 하시는데 엄청난 도움이 되실 거니까 이 정보방도 요청하시면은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